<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뭐냐면 요런 게 나오는데, 자, 제곱인수를 이용해서 근호를 없애기. 아하, 자, 잘 봐. 우리 그냥 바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루트 이렇게 돼 있고, 얘가요, 예를 들어서 뭐가 된대요? 자연수가 된대요. 됐어요? 그럼 이건 무슨 소리야? 루트, 자, 이거를 이렇게 하면 좀 그렇구나. 루트 해놓고 요 안에 세모가 있는데 이 루트 세모가 자연수래요. 그 무슨 소리예요? 세모는 어떤 자연수의 제곱, 그지? 아, 그렇구나. 그럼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무슨 소리냐면 요 안에 있는 요 세모가 세모가 어떤 자연수의 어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구나. 이거 이해돼? 야, 그럼 우리 다시 생각해봐. 세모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려면은요, 어떤 수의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라는 얘기는 세모가 뭘 했을 때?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가 모두 다 무슨 수만 돼야 돼? 짝수만 돼야 돼. 됐어? 자, 다시. 이게 무슨 소리라고? 이 세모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지수가 모두 뭐가 돼야 돼? 모두 짝수가 돼. 어, 선생님, 만약에 지수가요, 뭐 육이면은요, 걔는 제곱이 아니잖아요. 이럴 수 있잖아. 자, 근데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잘 봐. 만약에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여섯 제곱 있잖아. 자, 이거 어떤 숫자의 제곱이 아니야? 제곱이야. 왜냐하면 니네 지수법칙 배웠지? 자, 다시. 우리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지수법칙에서, 자, 지수법칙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 이런 게 있었어. A의 m제곱의 전체 n제곱은 됐어요? A의 엠엔제곱이랑 같았어요? 안 같았어요? 같았어요. 그래서 얘는 A의 n제곱의 전체 m제곱이랑도 같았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되는 과정이냐면 이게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됐니? 자, 무슨 소리냐면 여기 있는 이 사는요, 이 곱하기 이죠.
그쵸? 여기는 육은요. 뭐야? 삼 곱하기 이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얘는요, 이의 제곱의 전체 제곱이고 곱하기 삼의 제곱이고 오의 세제곱의 전체 제곱이잖아. 그럼 난 얘를 제곱 제곱 제곱으로 다시 묶을 수 있지. 왜? 우리 지수 법칙에서 이렇게 했잖아. A 곱하기 B의 m제곱은 A의 m제곱 곱하기 B의 m제곱 이렇게 전개를 했었잖아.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얘가 제곱 제곱 제곱으로, 자, 다시 m제곱 m제곱 있으니까 m제곱 한 방에 묶고 에이비 곱해서 써주지. 똑같거든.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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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됐어. 내가 이의 제곱 삼, 오의 세제곱 쓰고 이렇게 빡 써버리면은 됐어. 이 안도, 여기 요 소괄호 안도 자연수야 아니야? 자연수니까 된단 말이야. 이해돼? 그렇기 때문에 자, 루트 머시갱이가 자연수가 됩니다. 이해되죠? 음. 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려워요? 아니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coughs> 자, 그러면 바로 볼게요. 문제를. 자, 필수 문제 구 번입니다. 자, 구 번에서 뭐라 그러냐면, 자, 루트 사십오 곱하기 x가 얘가 자연수가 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구하는 과정이래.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면 어떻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사십오 곱하기 x가 맞아? 얘가 소인수분해했을 때 지수가 모두 무슨 수? 짝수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된다는 얘기야. 좋았어. 자, 그때 요 놈을 소인수분해한 게 요 놈을 소인수분해했을 때, 자, 소인수분해했을 때 지수가 모두 짝수예요. 그죠? 자, 그러면 사십오 곱하기 x 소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네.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x지. 자, 지수가 모두 짝수일 때 제일 작으려면요, x가 몇이면 돼요? 얘 이미 지수가 짝수잖아. 더 딴 게 더 붙을 필요가 없지. 맞아, x가 뭐 하나만 있으면 돼. 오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더. 그럼 두 번째로 작은 x는 몇이야? 다시 했어. 우리 다시 해봐. 그럼 좋아. 자, 가장 작은 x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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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예요, 아니에요? 심심하니까 한번 해볼까? 두 번째로 작은 x는 작은 애 중에 둘째는 누구야?
사십오.
사십오야? 야, x가 오가 하나 있으면 되고, 그 다음 새로 추가된 애가 또 지수가 짝수이게 치-, 추가되면 되지. 그럼 지수가 짝수인 애 중에 제일 작은 애 이의 뭐? 제곱해서 이십이 제일 두 번째로 작지. 됐어?
이해됐니? 어. 그럼 세 번째로 작은 애 x는
사십오.
어, 이땐 사십오. 됐어? 네 번째로 작은 애. 네 번째로 작은 애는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아니다, 이의 제곱, 이의 제곱, 십육, 팔십 이렇게 돼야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자, 알아들었어? 어, 자, 좋아. 아하, 자, 그럼 그 다음입니다. 자, 필수 문제 십 번도 뭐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그죠? 자, 필수 문제 십 번. 자, 루트 십 더하기 x가, 자, 루트 십 더하기 x가, 자, 얘가 무슨 수가 되도록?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x를 구하는 과정이야. 됐어요. 자, 그러면 십 더하기 x가 자연수가 되려면 십 더하기 x는 십보다 큰 자연수의 제곱꼴이어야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십 더하기 x 중에 제곱수인 애 중에 제일 작은 애 십 몇? 육, 사의 제곱, 그치? 그 다음 몇? 이십오, 그치? 그 다음에 삼십육 이렇게 되는 거네. 그럼 x는 몇, 몇, 몇 작은 애로 육, 십오, 이십육 이렇게 되는 거니까 제일 작은 건 육이래. 어, 자, 전혀 문제 없이 이해가 됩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곱근의 대소관계랍니다. 이거 별거 아니에요. 자, <clears throat> 이런 건 몰래는 거야. 어, 좋아. 자, 이렇게 돼. 하, 니네 어떡해. 니네 이렇게 설명한대. 자, 어, 우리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니네 제곱해서 이 되는 숫자가 커? 제곱해서 삼 되는 숫자가 커?
저번에 근데 진짜
삼 되는 숫자가 커. 그럼 루트 이가 커? 루트 삼이 커?
투상.
당연히 그래. 그치? 어? 그러면 이게 너무 당연한 거네? 어, 루트 a보다 루트 b가 크다는 얘기는요, 뭐랑 똑같아요? a가 큰 거예요? b가 큰 거예요? 당연히 a랑 b는 양수겠지, 지금. 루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a가 커요? b가 커요? b가 크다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다시. 그러면은 자, 얘가 더 크대요. A가 커요? B가 커요? A가 더 커요. 음수잖아요. 음수인데 네가 더 크다는 얘기는 얘 절대값이 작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A가 더 크게 돼요? 안 크게 돼요? 크게 돼요. 그냥 이게 제곱근의 대소에 대한 얘기예요. 이게 어려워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필수예제 십일 번 일 번 볼까? 루트 오가 커요? 루트 칠이 커요? 칠이 커요? 루트 칠이 커요. 어, 선생님 이 번은요, 볼게요. 하나는 사고요. 하나는 루트 십오예요. 비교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면요, 똑같이 루트를 씌우던지 똑같이 루트를 뺏기면 돼요? 안 돼요? 뺏기면 돼요. 루트 사, 그러니까 사는요, 루트 몇이에요? 사는 루트 몇이에요? 십육이에요. 그럼 누가 더 큰 거예요? 사가 더 큰 거예요. 이해돼요? 자, 삼 번 볼게요. 영 점 일이 커요? 루트 영 점 일이 커요? 둘 다 루트 씌울까요? 영 점 일은요, 루트 몇 분의 몇이에요?
영 점, 어, 영 점,
영 점
영 점 영.
영일 맞아? 십분의 일의 제곱, 백분의 일에, 백분의 일 돼야 되지? 누가 더 커요? 루트 영 점 일이 더 큰 거예요. 이해돼요? 야, 자, 그 다음 볼까? 니네 삼분의 이가 크니 사분의 삼이 크니? 숫자만 봐. 삼분의 이가 커, 사분의 삼이 커? 삼분의 이가 커, 사분의 삼이 커?
사분의
사분의 삼이 커요. 그쵸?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가 커요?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삼이 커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이가 크죠? 절대값 작은 쪽이 큰 거예요. 이해돼? 어, 좋아. 자, 필수예제 십이 번에 일 번. 자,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를 다 구해보래. 일 이상 X, 루트 x가 이 미만. 야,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아? 똑같이 다 루트를 씌워서 비교하는 게 제일 좋아. 그지? 맞지? 다 비교하려면 루트가 똑같이 씌워져 있든 똑같이 없든지 해야지 비교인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일은 루트 몇이야? 일이에요. 그죠? 이는요, 루트 몇이에요? 사예요. 그럼 x는요? 아유, 뭐야, 이거 어디 갔어? 그럼 x는요, 몇 이상 몇 이하야? 일 이상 사 미만이야. 자연수 x는 일, 이, 삼입니다. 자, 다시 이 번 또 해볼까? 이 번 보시면요, 삼보다 크고 루트 삼 엑스는 오보다 작아요. 다시 둘 다 루트 씌워볼까? 나머지 애들 다. 삼은 루트 몇이고요? 구고요. 그죠? 오는 루트 몇이에요? 이십오예요. 그럼 삼 엑스는 구보다 크고 이십오보다 작으니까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x는 삼보다 크고 삼분의 이십오보다 작지. 그럼 여기서 만족하는 자연수 x는요, 사, 오, 육, 칠, 팔까지 되겠네. 됐어요? 네. 자, 어렵지 않게 해결이 될 겁니다. 짜자자. 그러면